YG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가수 션과 배우 정혜영 부부가 전세계 가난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한 자선 바자회를 연다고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가 18일 밝혔다. 국제어린이양육기구 한국컴패션 홍보대사인 이 부부는 오는 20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 서울 용산 구 이태원 블루스퀘어 3층 카오스홀에서 Made in Heaven, Made in Heaven을 개최한다. 바자회에는 연예인 소장품을 비롯해 패션, 뷰티, 라이프스타일, 아동 관련 80여 개 브랜드 물품이 마련된다. 수익금은 전액 컴패션에 기부돼 지난 바자회 수익금 6,300여만 원과 함께 전 세계 가난한 환경에 놓인 어린이 100명이 양육비로 사용될 예정이다. lisa@yna.co.kr 2018년 9월 18일 9시 25분 송고.